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큐티 시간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이일 수요일, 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 장 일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가이사랴에 고넬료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달리아대라 하는 군대의 백부장이라. 그가 경건하여 온 집으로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하루는 제구 시쯤 되어 환상 중에 밝히 보매 하나님의 사자가 들어와 가로되 고넬료야 하니 고넬료가 주목하여 보고 두려워 가로되 주여 무슨 일이니이까? 천사가 가로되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하여 기억하신 바 되었으니 네가 지금 사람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저는 피장 시몬의 집에 우거하니 그 집은 해변에 있느니라 하더라. 마침 말하던 천사가 떠나매 고넬료가 집안 하인 둘과 종졸 가운데 경건한 사람 하나를 불러 이 일을 다 고하고 욥바로 보내니라. 이튿날 저희가 행하여 성에 가까이 갔을 그때에 베드로가 기도하려고 지붕에 올라가니 시간은 제육 시더라. 시장하여 먹고자 하매 사람이 준비할 때에 비몽사몽간에 하늘이 열리며 한 그릇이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보자기 같고 네 귀에 매어 땅에 드리웠더라. 그 안에는 땅에 있는 각색 네 발 가진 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들이 있는데 또 소리가 있으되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 먹으라 하거늘 베드로가 가로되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고 깨끗지 아니한 물건을 내가 언제든지 먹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한데 또 두 번째 소리 있으되 하나님께서 깨끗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 하더라. 이런 일이 세 번 있은 후 그 그릇이 곧 하늘로 올리어 가니라. 오늘 본문의 해설입니다. 단순한 순종, 단호한 거절. 십 장은 유대인 중심으로 전파되던 복음이 본격적으로 이방인에게도 전달되는 전환점입니다. 그 사건의 중심에 하나님이 주신 환상이 있습니다. 전체 이방 선교를 주도할 바울의 회심 못지않게 이방인 고넬료의 회심 역시 이방 선교의 포문을 여는 결정적인 순간입니다. 이 일에 예루살렘 사도들의 인정과 지지가 필요했기에 하나님은 그 첫걸음을 바울이 아닌 베드로에게 맡기십니다. 바울의 그릇된 신념만 아니라 이방인은 속되다는 베드로의 오랜 편견을 깨는 일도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고넬료의 회심보다 선행되어야 할 것이 바로 베드로의 변화였습니다. 일에서 사 절. 고넬료의 마음을 열고 그를 새로운 세계로 인도하기 위해 하나님이 쓰신 방법은 환상이었습니다.
사도행전에서의 환상은 모두 복음사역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복음 전도의 물꼬를 트기 위해서는 편견을 깨고 경계를 넘어서야 합니다. 교회 성장만 아니라 선교 확장에도 장애물이 있고 장벽이 있습니다. 비상한 신적 개입이 있어야 할 만큼 공고해져가는 장벽은 없습니까? 사에서 팔 절. 하나님의 사자는 고넬료에게 직접 복음을 전하거나 그를 설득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하나님이 그의 기도와 구제를 받으셨다는 것과 이제 욥바에 있는 베드로를 청하도록 명할 뿐입니다. 그 말을 듣고 고넬료는 지체 없이 순종하여 종들을 보냅니다. 그 의도를 다 알 수 없었지만 단순하게 순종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경외는 순종을 통해 입증되고 하나님의 경륜은 순종을 통해 성취되어 갑니다. 구에서 십육 절. 고넬료가 환상을 본 다음 날 욥바에 있는 베드로도 기도 중에 환상을 봅니다. 율법에 저촉되는 부정한 것을 먹으라는 명령은 베드로에게 시험으로 들렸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일이 세 번 반복되었다면 누구든 이것이 모호한 착시가 아니라 명확한 계시고 시험이 아니라 명령이라는 것을 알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고넬료의 단순한 순종과 달리 베드로는 단호히 거절합니다. 그때까지 베드로는 사마리아인이나 무두장이처럼 자신과 같은 유대인에 대한 편견은 극복했지만 이방인에게까지는 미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더 열려야 했고 더 너그러워져야 했습니다. 복음은 꽉 막힌 우리 마음을 활짝 열어젖힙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나를 찾아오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믿음을 지키며 주를 기다리는 자를 찾으시고 힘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스스로 넘지 못하는 틀을 넘어서도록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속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고정된 틀을 깨게 하시기 위해 혹은 단계를 넘어서는 성장을 위해 때론 깊이 개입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이 오늘 나와 있다. 본문에서 이방인 고넬료와 사도 베드로라 하는 한 사람 한 사람을 살피시고 연합하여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신다. 그러나 그 하나님의 방법을 파편적으로 접하는 개인은 일의 끝을 보기 전에는 왜 이런 일이 있는지 알 수가 없다.
그래서 본문에 고집을 피울 수밖에 없는 베드로의 상황도 아시기에 환상이라는 직접적인 개입과 즉시로 순종한 이방인 군대 백부장인 고넬료를 통해 설득해 가신다. 각자 상황은 다르지만 두 등장인물은 시간을 정해 항상 기도를 드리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다. 마치 모든 것의 주인인 하나님을 인정한다는 표식인 재물의 십일조를 드리는 것처럼 시간의 주권 또한 주께 있음을 인정하는 시간의 십일조를 드리고 있는 사람들을 통해 하나님의 일을 이뤄가심을 보여주신다. 주님, 오늘 다 알 수 없고 또 나의 심령과 맞지 않을 때에도 하루 중 시간을 정하여 하나님과 집중적으로 교제하는 거룩한 습관을 지켜내기 위해 도우심을 간구합니다. 고집을 피울 수밖에 없는 상황에 있어도 즉시로 순종한 자를 통해 설득해 가시는 방법을 멈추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인도해 가심을 감사드립니다. 현재 여러 이유로 망설이고 있는 부분에 하나님의 정확한 인도하심을 위해 간구드립니다. 무엇을 판단할 때 그 기준이 무엇이 되는지 점검하여 나를 말씀으로 살피는 일을 멈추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는 또 말씀을 함께 묵상하는 길에서 다시 만나요.